공자 왔느냐? 예. 자, 오늘의 천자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천자문 시간은 공회형제, 동기련지, 교우투분, 절마잠규. 예, 많이 읽어보는 것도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자, 한자 한자 풀어보겠습니다. 공, 구멍공. 예, 여러분들 역대 성인 공자. 예, 그 공자가 요 공자가 사용되는 거죠. 공자. 예, 여러분들의 공자는 공자 왔느냐? 여러분의 공자는 빈 공자입니다. 빈 공자. 공 안에 존재하는 뜻입니다. 예. 품을회 예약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 상담, 예,
10분 후에 오세요.
예.
품을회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맏형, 큰형을 뜻하는 단어죠. 아우제, 아우, 동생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공의 형제라는 것은 형과 아우, 형과 아우가 품었다. 예, 형과 아우가 품는다는 말은 우애 좋게 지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 형제간에 싸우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싸움하는 사람들. 참 불쌍합니다. 불쌍. 동기연지라. 자, 한가지동, 기운기, 한 가지의 기운을 받았는데 연결됐다. 가지가 연결됐다. 그렇습니다. 동기라는 말은 형제를 뜻하는 거고, 형제는 부모의 기운을 같이 받았다는 얘기죠. 공회형제, 동기연지가 같은 뜻으로 연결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연결됐다. 가지가 연결됐다. 그렇죠. 받았으니 나무의 가지와 같다. 형제는 남남이 아니다. 예. 형제, 형도 남자, 동생도 남자지만 남남이 아니다. 형제는 남남이 아니다. 귀한 꿀팁. 말 나온 김에 동기연지에 대한 꿀팁. 형제는 너나 쪼갤 수 없는 한 가지, 한 가지입니다. 따라서 형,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동생에게 하라. 예. 동생, 형 입장이라면 동생, 너가 받고 싶은 대로 형에게 하라. 예. 더 이상 좋은 꿀팁은 없습니다. 더 이상 좋은 꿀팁을 찾거들랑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형제 간에 우애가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교, 사귈교, 예, 학교교, 사귈교, 사귄다. 벗, 친구를 사귄다는 거죠. 예. 던질투, 나눌분. 예, 이게 뭐냐? 벗은 사귀는데 서로 투분, 던질투, 나눌분. 사람끼리 사귀어, 분수에 맞는. 그렇죠. 예를 들어 찢어지게 가난한 아이와 또 대기업 회장 아들과 이렇게 친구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종종. 그러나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대체로 끼리끼리. 쉽게 설명드려서 죄송합니다. 끼리끼리 만나지는 겁니다. 끼리끼리 만나지는데 남 탓을 한다. 예.
남 탓하는 사람 치고 인생 꽈배기 아닌 사람 없습니다. 꽈배기 되기 싫거들랑 남 탓하지 마라. 예. 교우 투분의 메시지였습니다. 자, 자를절 갈마, 자르고 갈마, 갈고 닦는다. 예. 경계계 법규자입니다. 자, 이건 뭐냐? 열심히 갈고 닦아서 사람의 도리, 즉 여러분이 천자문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인, 의, 예, 지, 신을 알게 되는 겁니다. 예. 자, 우리 선조님들, 우리 할아버지들의 공부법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구멍공 품을회 맏형 아우제 한가지동 기운기 연할련 가지지 사귈교 벗우 던질투 나눌분 자를절 갈마 경계잠 법규. 예. 공부해 주신 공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